다음은 정적분의 계산입니다. 정적분의 수학적 정의는 폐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를 n개의 소구간으로 나누고 한 개의 구간 간격을 델타 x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케이와 델타 x 값을 곱한 소구간의 면적을 모두 더한 그 값을 정적분이라고 합니다. 이때 구간의 개수 n을 무한대까지 키우면 그 값이 수학적 연속함수 에프엑스의 정적분이 됩니다. 이를 기호로 나타내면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라고 합니다. 부정적분 integral fx dx가 large fx 플러스 c라고 하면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fx a, b로 표시하고 fb 마이너스 fa 값이 됩니다. 정적분을 계산하려면 먼저 부정적분하여 함수를 구하고 그 다음 함수의 값 두 개를 대입하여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사엑스의 삼승 dx의 경우 먼저 사엑스의 삼승을 부정적분하면 x의 사승이 됩니다. 따라서 x의 사승 함수에 일을 대입하고 다시 x의 사승에 영을 대입한 값을 빼주면 결과로서 일이 얻어집니다. 아래 연습 문제는 여러가지 함수의 정적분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는 루트 함수이고 두 번째는 삼각함수입니다. 세 번째는 분수함수, 네 번째는 분모가 이 차인 분수함수인 경우입니다. 부정적분은 앞에서 해봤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것이고 여기에 구간값을 대입하여 정적분의 값을 구하면 됩니다. 각자 계산해보고 결과를 아래의 해답과 비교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정적분의 기본 공식입니다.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integral a에서 c까지 fx dx의 다시 c에서 b까지 fx dx를 적분하여 더한 것과 같은 값이 됩니다. 두 번째, a에서 b까지의 적분은 b에서 a까지 정적분 값의 마이너스 값과 같습니다. 정적분 중에 치환적분이나 부분적분인 경우 구간도 바뀌게 됩니다. 다음 예제를 보겠습니다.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일 더하기 x의 제곱분의 이엑스인 경우 분모가 이 차인 분수함수입니다. 따라서 분모 일 더하기 x의 제곱을 t로 놓고 양변을 미분하면 이엑스 dx는 dt가 되고, 이때 치환된 식, 즉 x에 일을 대입하면 t는 이가 됩니다. 또 x에 이를 대입하면 t는 오가 됩니다. 따라서 원식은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일 더하기 x의 제곱분의 이엑스 dx인데 이를 치환하면 integral 이에서 오까지 t분의 일 dt로 바뀌게 됩니다. 이를 부정적분하면 로그 t가 되고 여기에 구간값을 대입하면 로그 오 마이너스 로그 이가 되어 로그 이분의 오가 됩니다. 다음 예제도 치환적분으로 푸는 문제입니다. 식이 매우 복잡해 보이지만 치환을 하게 되면 의외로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 integral 영에서 파이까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삼승 x 곱하기 코사인 x 곱하기 사인 x dx인 경우 코사인 x를 t로 치환합니다. 그리고 치환된 식 양변을 미분하면 sin x dx는 dt가 되고 구간값 x는 영일 때 t는 일, x는 파이일 때 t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따라서 미치환된 식과 미분식을 각각 원식에 대입하고 변형된 구간값을 대입하면 integral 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일 마이너스 t의 삼승 곱하기 t 곱하기 마이너스 일 dt가 되고 이를 정리하면 t의 사승 마이너스 t가 됩니다. 이 식을 부정적분하면 오분의 일 t의 오 승 마이너스 이분의 일 t의 제곱이 되고 치환된 구간값 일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여 빼주면 최종 결과로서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됩니다. 다음 연습 문제도 치환을 하여 구간이 바뀌는 경우입니다. 각자 풀어보고 해답과 비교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숙제입니다. 다음 부정적분 혹은 정적분을 계산하여 보십시오. 일 번은 분모가 일 차인 분수함수입니다. 이 번은 삼각함수와 일반함수의 합이기 때문에 간단한 적분입니다. 삼 번은 분모가 일 차이나 분모가 이 차로서 가분수 형태입니다. 앞에서 배운 바와 같이 나눗셈을 먼저 하여 식을 간단히 정리하고 적분하면 됩니다. 사 번 문제는 분모가 이 차인 경우인데 다행히 분모가 인수분해 됩니다. 따라서 인수분해하여 두 개의 부분 분수로 나눔으로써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오 번 문제는 분모가 인수분해되지 않는 경우인데 분모를 치환하면 의외로 쉽게 풀리는 문제입니다. 육 번은 지수함수와 코사인 함수가 곱해진 형태인데 매우 복잡해 보입니다. 이 문제는 부분분수 적분법을 사용하여 풀 수 있는데 비교적 어려운 문제입니다. 여러가지 방법을 동원하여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칠 번은 가분수 형태이기 때문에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다만 정적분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정적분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팔 번은 비교적 어려운 형태인데 일반함수 t와 지수함수 이의 마이너스 에스티승을 영에서 무한대 구간에서 정적분하는 문제입니다. 이때 s는 상수입니다. 이 문제 역시 부분분수 적분법으로 풀 수 있는데 그리 간단치는 않습니다. 특히 이 문제는 앞으로 한 달 후에 여러분이 다른 부분을 공부할 때 다시 한번 나오게 되는데 미리 예습하는 의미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